엄마보다 먼저 저 세상 가서 엄마 마음 아프게 한 보고 싶은 막내딸을 이제 그리고 있는 거예요. 네. 꿈속에라도 딸을 만나면 딸한테 무슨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? 하고 싶은 말씀 한번 해보세요.
하늘나라 가서 그저 잘 있으라고 여기 더 좀.
하늘나라 가서 잘 있으라. 엄마도 곧 갈게. 그런 마음이신 거군요. 네, 눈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한번 그려보셔요.
그래.
<laughs> 잘 못 그리신다더니 <laughs> 코가 엄청나게. 아이고, 숨쉬긴 좋겠어요. 코가 커가지고 숨쉬기 좋겠어요. <gasps> 아이고, 입도 크고. <laughs> 옛날 그랬던 거 다 생각나는데요. 또 목도 그려주고, 목이랑 어깨랑, 목도 쭉 길쭉하게 쭉 그려주시고. 옳지. 아이고, 잘하시네요. 어깨도 그려주고. 다 생각난다. 아이고, 네, 이쪽도 하고, 오른쪽 어깨, 왼쪽 어깨. 아이고, 우리 딸 립스틱도 한번 발라줄까요? 딸한테 립스틱 무슨 색깔 발라줄까요? 여기 색깔 많이 있죠? 골라보세요. 어떤 색깔로 립스틱을 발라줄까? 응? 어떤 걸 해줄까?
한번 빨간 빨간애
빨간 거? 빨간 거는 네, 여기 이게 빨간색이고 이거 분홍색이고 한번 해줘 보세요. 빨간색 해주고 싶어요? 딸 예쁘게. 딸이 웃고 있네. 엄마 하고 웃고 있네. 어떻게 빼나?
뺀 거요.
<laughs> 아니요, 제가 빼드릴게요. 저 세상 간 딸, 보고 싶은 딸. 빨갛게 립스틱을 발라주고 있는 엄마예요. 딸보다 오래 살아서 미안하다는 우리 엄마. 딸 몫까지 사셔야 돼요, 어머니.
오래 살아서 뭐예요?
오래 살아서 뭐해요? 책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. 나중에 이 그림 보고 싶은 딸 해서 한번 책에다 올려보자고요. 그리고 눈 화장은 안 해줘요? 네.
됐잖아요.
됐어요? 이제 됐어요? 옷도 입혀줘야지. 예쁜 옷도 하나 입혀주세요. 지금 아무것도 안 입혀줬네.
할 줄 알아야지.
와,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딸에게 하늘색 옷을 입혀줄까 하다가 분홍색 옷을 입혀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색칠을 했습니다. 아이고, 막내딸 보고 싶어서 이렇게 그렸어요. 보고 싶은 거를 그림으로 그리니까 좋죠. 이 그림 보면서 막내딸 생각하고 또 이제는 보고 싶은 손주들 꼭 한번 또 둘이라고 했잖아요. 형제 둘 그려보세요. 그리운 사람을 그리는 게 그림인 것 같아요. 그림이 줄 수 있는 선물. 네, 여기까지입니다.